만약에 오늘날 누가 여러분들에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습니까? 그렇게 묻는다면 여러분 무엇이라고 답하겠습니까? 빌립보 감옥의 간수가 사도 바울에게 물었지 않습니까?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그랬더니 사도 바울이 뭐라고 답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도 동일하게 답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믿어야 영생 얻고 구원받습니다. 그렇게 답하겠죠. 오늘 예수님도 이 율법사에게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아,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야죠. 내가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대답을 하셨어야죠. 근데 왜 예수님께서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느냐? 그것을 네가 지키라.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왜 이렇게 대답을 하셨느냐 이 말입니다.